자, 가보죠. 일단 일 번은 너무 간단하니까 넘어가도 되겠죠? 그죠? 이 번부터 좀 보고 싶은데 이걸 그러니까 푸는 게, 그러니까 잘 푸는 게 우리가 지금 목표니까 꼬라지를 보니까 얘가 먼저 항상 이거부터 보라고 했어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야. 꼴부터 조사하라고 했어요. 그죠? 그지 않나? 맞아? 그럼 근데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데 무리식이야. 그죠? 맞니?
네.
됐어요? 그러니까 유리화, 역유리화를 하겠죠. 맞아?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역유리화 해버리면 일단은 이렇게 쓸 수는 있잖아. 그죠?
네.
자, 그래버리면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어버리면 루트 a x제곱을 쓸게. 여기도 루트 a x제곱을 쓸게. 우린 이거, 이것만 중요하잖아. 최고차만. 그죠? 그 다음에 얘 빼기 얘를 해버리면 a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일 빼기 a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내가 볼 건 이거밖에 없다는 거죠. 그잖아. 에이엑스제곱 죽는 건 당연히 받고 이 루트 a분의 사에이, 즉 이 루트 a가 육, 루트 a는 삼, a는 끝나버린다는 거죠. 그지 않을까? 오케이? 그러니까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시스템을 아니까, 그지? 이런 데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는 게 첫 번째. 오케이? 그 다음 얘는 얘 너무 쉬운데, 그지? 첫 번째 여기다가 삼 대입해서 삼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십팔이 영이다. 그죠? 두 번째 그냥 로피탈 써도 될 것 같은데? 로피탈 써도 되고 아니면 인수분해해서 써도 되고. 그죠? 로피탈 쓰면 만약에 이엑스니까 육분의 그죠? 사엑스니까 십이 더하기 a 이게 삼. 그죠? 오케이? 그러면 a 나오고 b 나오겠네요. 그죠? 그죠? 얘는 쉬우니까 쉬운 건 빨리빨리 넘어가고. 그죠? 자, 얘 좀 볼게요. 최고차의 계수가 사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걔를 만족시키는데 이것도 항상 뭘 보라 그랬냐면 꼴을 보라 그랬어. 그럼 얘는 영으로 가잖아.
그지? 근데 원래대로라면 에프에이, 에프에이만 남으니까 일이어야 되는데 일이 아닌 값으로 수렴했다는 게 이 전체가 영분의 영 꼴이었다는 거지. 즉 에프에이가 일단 몇이어야 돼? 영이어야 돼, 그지? 그럼 에프엑스를 이렇게 삼을 수가 있지 않냐는 거지. 엑스 마이너스 a, 뭐 x 플러스 k, x 마이너스 뭐 k 이렇게 놓을게요. 둘 중에 하나가 a였고 둘 중에 하나가 베타였죠. 그죠? 그러면 올려버리면 x 마이너스 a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k 더하기 일이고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고, 그죠? 죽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면 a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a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이게 지금 오분의 삼이었다는 건 이게 사였다는 거 아니야? 나한테 묻고 있는 게 지금 a 빼기 k의 절대값 아닌가? 둘 중에 하나가 a고 둘 중에 하나가 k라고 했었잖아. 끝났죠. 너무 쉬웠다는 얘기죠. 그치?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짓들을 잘 플레이하는 짓들을 잘, 잘 보면 먼저 뭐부터 조사하냐면 꼴부터 조사해요. 그지? 근데 그거 없이 그냥 막 뭔가를 니네 뭐 무리식 나왔으니까 당연히 유리화부터 해, 뭐 이러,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라고. 알겠지? 꼴 조사하고 그 다음에 막 무언가 내가 정리하는 것들을 쓰는 겁니다. 알겠죠? 자, 얘는 뭐 할까요?
얘도 영분의 영.
영분의 영 꼴, 그죠? 근데 이거 안 나왔으니까 무조건 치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이게 x, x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치? 그럼 얘가 영분의 영 꼴인 거잖아. 끝났죠. 오케이. 앞장은 진짜 쉽네요. 자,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최대값. 자, 얘가 몇 차? 삼 차. 얘도 몇 차? 삼 차야, 그죠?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면, 그리고 또 하나는 얘가 영으로 가는데 얘도 영으로 가야 돼, 그죠? 에프 영은 영이어야 돼, 그죠? 영분의 영 꼴이어야 돼, 그죠? 맞아? 그러면 지금 봐봐. 에프엑스, 지엑스가 영을 두 번을 가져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삼 차여야 되니까 삼 차의 계수가 이여야 되니까, 그치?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그지 않을까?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x제곱 x제곱 죽으면서 영 가면 k는 마사였어요. 다 구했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 여기 마이너스 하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최대값은 이 중에, 그러니까 이걸 갈릴 거잖아 이제. 맞니? 돼요? 에프이의 최대값은 그럼 어떻게 갈르지? 얘를 갖고 있으면 무조건 영이니까 죽는 거 아니야? 얘만 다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F였고 이게 G였던 거죠.
어, 팔
왜요?
이엑스 제곱이 크잖아.
응?
이엑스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사. 아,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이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이엑스제곱일 수가 있죠? 에프엑스가 어떻게 이엑스제곱일 수 있어?
일 수 있잖아요.
아니, 어떻게?
X 마이너스 이.
아, 이렇게 했다? 아, 그럼 가능하네, 그지? 아, 이, 이걸 내, 이걸 생각 못했네. 그러면 여기가 팔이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오케이? 될까요? 음. 오, 얘도 까다로워 보이네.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음. 먼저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리고 에프엑스분의 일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일단 x가 무한대로 가면은 b는 일단 삼인 것 같아요. 그죠? 오른쪽 걸 먼저 땄어요.
네.
그죠? f 마이너스 x분의 일은요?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두 개를 빼래. 죽여.
이렇게 돼요?
네.
그럼 x가 영보다 크면 limit x가 x분의 이에이 곱하기 x로 가서 이에이가 될 거고, 그지? 맞나? 여기 a랑 다릅니다. 그죠? 이걸 알파라 놓을게요. x가 음수였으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에이에다가 마이너스 x를 곱해, 그지? 마이너스 이에이야. 근데 극한값이 있다는 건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함수값 얘도 영이죠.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삼이니까 이 집어넣으면 끝났네요.
네.
오케이? 될까? 까다로웠네, 얘는 좀. 근데 식을 원하는 문제에서 원하는 형태로 쓴 다음에 그냥 차근차근 조사했죠. 얘도 마찬가지로 들어오네. 왜? 이게 지금 먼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그러면 차수가 같아야 되니까 엑스 삼승은 달 거고, 그죠? 이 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십일이었다는 거 아닌가?
네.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에프 일은 영이고 에프 프라임 일은 마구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로피탈로 그냥 바로 봐버렸죠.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빼기 십이 영이니까 a 더하기 b는 십. f prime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더하기 a 돼요? 일 집어넣으면 a 빼기 십구가 마구야, 그죠?
네.
a는 십, b는 영 됐죠? 돼요? 그죠? 끝이 안 나? 내가 뭐 잘못 갔나? 맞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됐고요.
네.
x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됐고 여기에 x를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끝났네요. 극한 무한대로 가면 둘 다 영으로 죽을 거니까. 맞습니까?
네.
아, 이게 나왔구나. 기억나나?
네.
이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 씨가 있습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C에 접한 원 직선을 L 접하고 C, 에프알 삼 콤마 삼, 여기가 삼 콤마 삼이야? 그죠? 그럼 먼저 우리는 이걸 쓸 거야. L부터 삼 콤마 삼까지의 거리가 에프알이야, 그치? 그럼 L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는 게 첫 번째 아닐까?
네.
첫 번째는 어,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놓고, 그럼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k는 영부터, 오케이? 이 직선부터 여기 몇 가지? 이 콤마 영까지의 거리가, 그죠? r이다를 쓰면 k가 나오겠다, 그지? 맞니? 루트 오분의 절대값 사 마이너스 k가, 그죠?
네.
이게 r이야, 그지? 될까요?
네.
그러면 사 마이너스 k는 뿔마 루트 오알이야, 그지? k는 사 뿔마 루트 오알입니다.
네.
돼요? 됐어요?
네.
r은 루트 오보다 작대요.
네.
r이 루트 오보다 작다는 건 마이너스 나오면 음수가 나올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잠깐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왜? 기울기가 이짜리는 사실 여기 하나 될 거야. 그보다 위에 있는 놈이니까 k는 사 플러스 루트 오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사 플러스 루트 오알부터 은 영부터 뭐까지의 거리가? 삼 콤마 삼까지의 거리가 에프알이야. 육 더하기 삼, 구 빼기 사 빼기 루트 오알. 이게 몇이었던 거야? 에프알이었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오 마이너스 루트 오알이죠. 맞나?
네.
R이 루트 오보다 작으니까 얘는 오보다 작아요. 그죠? 절대값 그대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은 절대값 벗겨내고 루트 오로 나눠버리면 루트 오 빼기 R이 이게 에프알이에요. 그죠? 그죠? R이 뭘로 가면? 영으로 가면 그냥 루트 오네요. 그치? 최대한 간단 간단 간단하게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고 그냥 간단했어요. 그죠? 오케이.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낸다면 일단 일반, 일반적으로 구 번을 생각을 하겠죠. 그죠? 구 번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아마 구 번이 나오면 숫자만 바뀌어서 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짜리가 아니라 뭐 마이너스 삼짜리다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나올 가능성이 큰데 하는 방법은 변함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확실하게 뭘 쓰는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거고 이 점이라고 얘기하는 건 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될까? 될까? 근데 나는 칠 번, 팔 번일 가능성도 크다고 봐. x분의 일의 형태를 보자는 거지. 근데 사실 보면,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일은요. 이건 사실 상수항이에요. 크지 않을까? 오케이? 상수항이 몇이다라고 알려주는 정보야, 그냥. 그죠? 근데 그러면 얘면 뭐도 봐야 돼? 일 차항을 본다는 얘기죠. 그지? 그리고 플러스 당연히 상수항은 영이어야. 이어야 뭐가 돼? 극한값이 존재하고. 상수항 x 곱해버리면, 그치, 무한대로 발산할 거거든. 혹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거든. 그지? 맞아? 뭐 그런 얘기들을 알고 나면 조금 더 빠르, 빠르게 가겠죠. 저쪽, 저쪽에서 만약에 나온다면 저걸 바로 캐치를 해서 식을 쓰는 걸 좀 줄일 수는 있겠다. 그죠? 시간 절약의 용도는 쓰일 수 있겠다. 그죠? 저게. 그죠? 어, 육 번은 이거 한꺼번에 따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생각이죠. 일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차수 그리고 최고차 계수 정보를 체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은 근에 관한 정보를 줘.
네.
오케이. 그러니까 근, 즉 인수가 어떻게 될까에 관한 얘기야. 그치? 그걸, 그러니까 그게 그 시스템을 우리가 이제 익숙해졌다면 빠르게 들어간다는 거죠. 이거 난 보자마자 이걸 가버렸잖아. 그렇잖아. 그죠? 어, 다른 건 뭐 일 번이야 뭐 그렇고. 이 번도 그냥, 그러니까 이 앞장에서 얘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그냥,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말고 먼저 대입해서 꼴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떤 꼴인지 판단한 다음에 움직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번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는 게 확실해졌기 때문에 그지? 이 차, 루트 이 차 빼기 루트 이 차였기 때문에 유리화 영, 영 유리화를 가버린 거죠. 그리고 최대한 계산은 간단하게 할 수 없을까? 그럼 밑에가 일 차니까 위에도 이 차가, 아, 죽네. 확인했고, 그 다음에 일, 일 차만 봤다는 거죠. 그죠? 다 짜잘한 걸 다 계산하지는 않았다는 얘기야. 그죠? 될까? 어, 뭐 삼 번 워낙 쉬웠고요. 그죠? 뭐 쟤를 에프 삼이 영이다라는 걸 써서, 그러니까 위에 분자에다가 삼 넣으면 영이라는 걸 써서 인수분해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그게 귀찮아서 그냥 로피탈을 가버렸지. 그지? 서술형 없죠? 이번에도 그거지. 답만 내는 거지. 사 번이 좀 좋았어요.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집니다라는 사인을 딱 써버린 거지. 그치? 로피탈을 안 갔죠. 오히려. 왜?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다 가지니까 그냥 지워버리는 건 일이 아니었거든. 그러고 나서 어, 부근을 에이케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들어갔더니, 그치? 나한테 묻는 게 딱 저거였으니까 A 빼기 K였으니까, 그죠? 어, 오 번 F 안에 X가 아닌 다른 식이 있으면 무조건 치환해서 극한값 구합시다. 치환, 저건 사실 치환이 먼저였어요, 알겠지? 꼴보다, 알겠지? 알겠니? 치환한 다음에 꼴을 보는 거야. 알겠어? 치환한 다음에 꼴을 봤을 때 영분의 영. 그러니까 변함은 없겠죠, 꼴이. 당연히. 치환해도 같은 식이니까. 그렇지 않을까? 오케이. 그러니까 빨리 푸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거야, 알겠지? 극한은 그래도 다 모든 문제가 그래도 할만했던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연속이 좀 더 어렵나?
네.
연속이 많이 어렵나? 한번 볼까? 어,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음, 이게 일 차 함수니까 연속, F는 불연속. F 곱하기 G가 연속이려면 지일은 영이어야겠네, 그지? 맞죠? 그쵸? 아까 했던 얘기죠. 곱의 꼴 함수의 미분. 아까 연속성. 그죠? 그 다음 지영은 일의 왼쪽에서 지영은 이다. 를 쓰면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일 넣었을 때 영이고, 그죠? 영 넣었을 때 몇이니까? 이니까. 그죠?
귀찮게 나오는구나. 어... 곱의 꼴 함수의 연속성이 진짜 많이 나오죠. 그죠? 얘는 에프 영에서 불연속이고 G도 A에서 불연속이야. 그죠? 그러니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그러니까 나머지는 또 연속이잖아. 그러면 봐봐. A가 영이라면, A가 만약에 영이었으면 F, G 둘 다 불연속들이야. 그죠? 그잖아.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봐. 살짝만 하면, 그러니까 이 얘기야. X는 영에서, 얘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지. 얘는 X는 A에서 불연속이지.
네.
불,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영이었으면 둘 다 영에서 불연속인 놈들이잖아. 그럼 영에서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을 조사하면 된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면 A가 만약에 영이 아니었다면 얘는 X는 영 빼곤 다 연속이거든. 얘는 X는 A 빼곤 다 연속이거든. 그잖아. 맞아? 됐어? 그러면 두 군데를 봐야 되는 거야. X는 영에서 불연속 곱하기 연속인 걸 체크할 거고, 한 번 더 X는 A에서 연속 곱하기 불연속을 체크할 거니까 근, 근을 두 개 다 보자는 거지. 오케이? 아, 내일 할 거지만.
지영이랑 뭐 에프에이.
그치? 그런 식으로 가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엔 진짜 조, 그러니까 모의고사나 이쪽에서는 곱의 꼴 함수 연속성을 되게 좋아해요. 어, 얘도 곱의 꼴의 연속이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X는 A에서 연속이다. 그리고 곱이죠. 좀 더 복잡한 곱이긴 하죠. 그죠? 함수 자체가 복잡하게 주어진 거 맞고요. X는 일을 기준으로 나눠서 하겠네요. 그죠? 이것도, 아, 그러니까 다 곱, 다, 싹 다 곱인 거 보이시나요? 그죠? 음, 귀찮겠네. 아니, 근데 그, 아, 근데 이게 접할 때를 기준으로 나눈 거잖아. 원과의 접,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는. 근데 여기서 접할 때를 볼 거고, 여기서 또 접할 때 두 군데가 지금 포인트겠네. 그지? 여기서 이렇게 접할 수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접할 수가 있고. 두 군데를 나눠서 판단하겠네요. 그죠? 될까요?
오케이. 내일 이어서 연속 갈 건데 많이 어렵나? 아닌 거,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리고 그게 포인트였던 거지. 아까 오늘 했던 곱의 꼴함수의 연속성 어떻게 볼 것이냐. 그 왜냐면 그게 진짜 많이 나오거든. 모의고사에서 너무 좋아해. 어. 내기가 편하거든. 수능형, 그러니까 수능 킥하게 내기가 편하거든. 되게 좋아요. 알겠죠?